어, 안녕하세요. 노블골프 피팅샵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어, 스윙 웨이트, 본인에게 맞는 스윙 웨이트를 딱 정해 드리려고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는데요. 어, 스윙 웨이트는 그 피팅의 가장 기본이에요. 스윙 웨이트가 뭐냐? 만약에 디 쓰리에 아이언 채가 있어요. 어, 이게 만약에 디 쓰리면 납 테이프를 어, 헤드 쪽에 이 그램을 붙이면 디 원, 사 그램을 붙이면 디 투가 되는 거예요. 즉 디 제로에서 디 투, 디 쓰리로 갈수록 헤드가 무거워지는 거죠. 자, 헤드가, 어, 헤드 무게가 무거워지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느냐? 어, 상상을 해보자고요. 실 끝에 쇠구슬을 달고 스윙한다고 생각을 해볼게요. 실 끝에 일 킬로그램의 쇠구슬을 달고 스윙할 때와 실 끝에 삼십 킬로그램의 쇠구슬을 달고 스윙, 어, 이거 스윙하기도 힘들겠죠? 물론 당연히 일 킬로그램가 일 킬로그램짜리 쇠구슬을 달고 스윙했을 때 빠르고 삼십 킬로그램의 쇠구슬을 달고 스윙했을 때 느리겠죠. 이걸 골프 스윙에 대입을 하면 아이언의 경우, 어, 백스윙 때 헤드가 열렸다가 다운스윙 때 헤드가 닫히는 현상이 벌어지죠. 음? 즉 헤드 무게가 가벼우면 헤드가 빨리 닫히고 무거우면 늦게 닫힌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극단적으로 얘기해서 본인의 스윙 스피드에 비해 가벼우면 왼쪽으로 갈 테고, 왜 왼쪽으로 가냐? 빨리 닫히기 때문이죠. 무거우면 오른쪽으로 갈 거예요. 왜 오른쪽으로 가냐? 헤드가 늦게 닫히기 때문이에요. 그래서 어, 적정 스윙 웨이트가 필요한 건데요. 자, 이제 딱 정해 드릴게요. 골프존 볼 스피드 기준 평균 오십 후반에서 육십 초반까지는 디 제로에서 디 일 점 오, 육십 중반 전후로 친다 하시면 디 일 점 오에서 디 이 점 오, 육십 후반에서 칠십까지 치신다. 그러면 뭐 칠십 초반까지도 되겠죠? 그러면 디 이 점 오에서 디 쓰리 정도 하시면, 어, 제 경험상 거의 한 칠십 퍼센트 이상 맞아 떨어지신다고 보면 돼요. 음, 물론 예외도 있죠. 삼십 퍼센트 정도 예외가 있죠. 뭐 스윙 스타일이 개인마다 다 틀리고 또 채의 총 중량이나 길이에 따라서도 어, 같은 스윙 웨이트라도 틀릴 수가 있어요. 그 결과가. 그래도 앞에서 말씀드린, 어, 오십 대 후반에서 육십 대 초반이면 디 제로에서 디 일 점 오, 육십 중반 디 일 점 오에서 디 이 점 오, 육십 후반 칠십 초반 디 이 점 오에서 디 쓰리 정도로 맞추시면 크게 벗어나진 않을 거예요. 어, 기본적으로 나와 있는 얼투당투 없이 나와 있는 스윙 웨이트로 치시는 것보다 요 정도 살짝 맞춰 갖고 치시면, 어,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거예요. 뭐 예를 들어서 본인 볼 스피드가 칠십 가까이 나오는데 나는 디 제로에 스윙 웨이트 채를 치고 있어요. 그럼 왼쪽으로 굉장히 가겠죠.
그런 현상이 벌어지면 아, 내가 잘못 치고 있나? 라고 생각해서 왼쪽으로 안 보내기 위해서 어떠한 편법을 쓸 거예요. 위크 그립을 잡는다거나 out-in 스윙을 한다거나, 그러면 스윙이 망가지는 거예요. 고수로 갈 수 있는 길도 점점 더 멀어지는 거고요. 스윙 웨이트를 본인의 스윙 웨이트보다 더 무겁게 쓰는 경우도 마찬가지겠죠. 우측으로 자꾸 가고 슬라이스를 가니까 점점 더 훅 그립을 잡게 될 거고, 인아웃 스윙도 점점 심해질 거고, 그렇게 안 좋은 버릇들이 생긴 거니까 어, 집 근처 가까운 데 가셔서 스윙 웨이트 맞추는 데는 보통 이, 삼만 원 정도 할 거예요. 평균적으로 그 정도 할 거니까 크게 부담되지 않은 가격이니까 그렇게 맞춰갖고 치시면은 안 좋은 버릇도 생기지 않고 고수로 가는 제일 빠른 길이라고 어, 생각이 듭니다. 뭐 이렇게 치시다가 조금 더 디테일하게 이 차 피팅을 피터와 함께 스윙 데이터를 보면서 정밀하게 세팅을 하는 게 적절하고요. 뭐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뭐, 어, 반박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겠죠. 뭐 그거 다 감안하고 촬영을 하는 거긴 한데, 뭐 물론 정답이 있진 않아요. 헤드 무게를 무겁게 해서 헤드 무게로만 퉁퉁 치시는 분이 맞는 경우도 있고, 팁을 자르고 더 샤프트를 단단하게 해서 헤드 무게를 가볍게 하고 나는 오직 스윙 스피드로만 칠 거야 하시는 분들도 있고, 뭐 이런 소수를 제외하면 그래도 거의 맞을 거라고 보기 때문에 어, 나는 크게 뭐, 어, 잘 모르겠어, 내 스윙 웨이트가 어떤 게 맞는지, 그러시면 제가 먼저 말씀드린 요 수치에 맞춰서 어, 스윙 웨이트 조절하고 수-, 하시고 스윙을 하시면, 골프를 치시면 훨씬 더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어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어, 여러분들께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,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노블골프피팅샵 시흥점이었습니다.